마스크 잘 착용하고 다녀야 할 것 같은 2월 2일 일요일, 고농도 미세먼지까지 말썽을 부리고 있어요. 신종 코로나로 요즘 정말 위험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비롯한 많은 사람이 아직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다니는 모습이 곳곳에서 보여요. 한세벌 테니스 클럽 월례회 참석했어요. 회장님의 인사 말씀에서 인생에는 세 개의 통장이 있다는 이야기가 너무 기억에 남아 자꾸만 생각하게 만들어요. 인생에는 세 개의 통장이 있는데 첫째는 돈과 재물의 통장이고, 둘째는 인간관계 통장이며 마지막 하나는 영혼의 통장이라 해요. 살다 보면 돈과 재물의 통장에는 돈이 쌓이기도 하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인간관계 통장에는 항상 잔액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해요. 영혼의 통장에는 조금씩 잔액을 늘려나갈 수 있도록 살아야 해요. 돈 부자보다는 사람 부자가 되고 사람 부자보다는 영혼 부자가 되라는 이야기였어요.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을 느끼게 되어요. 어쩌면 시간은 어제와 같은 속도로 흐르고 있는데 스스로 생각한 일들을 이루지 못해서 세월이 잘 가는 것으로 느끼는지도 모르겠어요. 시간에 불평불만을 가지지 말고 흐름에 적응하며 살아가야 해요. 월례회에서 만나는 파트너와 잠시 같이 페어를 해서 운동하지만 그 짧은 시간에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여 다투기도 하고 인과 아웃으로 싸우기도 해요. 우리 삶의 짧은 만남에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시기할 시간도 부족해요. 테니스도 마찬가지지만 편견을 비우는 것이 중요해요. 삶의 경험에서 나오는 좋은 마음과 좋은 생각을 하고 그렇게 연결되어 좋은 말을 할 수 있어야 해요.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 영혼을 채워나갈 수 있도록 준비가 되면 복과 행운도 따르게 되어요. 복잡한 마음을 비우고 긍정의 마음으로 채워서 건강한 생각을 해야 해요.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던 것이 아닌 선입견을 버려야 해요. 선입견은 살아가면서 생기게 되는데 부지불식간에 보고 들은 것이 쌓여 어떤 순간에 자기 마음을 가로막게 되어요. 긍정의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딘가로 나아가려는 마음을 저지하고 찾아온 기회를 사전 차단하는 걸림돌인 선입견을 없애야 해요. 선입견은 뭔가 해보기보다는 하지 않고 멈추게 만들어요. 선입견의 복잡한 마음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 새롭게 받아들이려 노력하는 행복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